왜냐면 원래 제 경험으로 대통령 고마운 걸 모르는 사람이고 자기만 알고 어차피 도움을 받아도 이 보답은 그냥 해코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그랬을 리가 없습니다. 그 사람 자르겠다. 그 구조조정하는 거는 법에 따라 진행해야 되는데 사람 안 자르겠다 그러면 특별명태를 계속해서 진행하겠지만 본인이 KBS 사장 선임이 대통령과의 대담에서 디올백 수수정황을 잘 순화시켜서 표현한 것에 대한. 보답의 맥락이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저랑 생각이 아주 일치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제 경험으로 대통령 고마운 걸 모르는 사람이고 <laughs> 자기만 알고 어차피 도움을 받아도 이 보답은 그냥 해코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그랬을 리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뭐 지금 사실상 선임했다고 해가지고 또 뒤통수 칠지도 모르는 겁니다. 아, 전임 사장님 상황을 보면은 대통령이 원래 그런 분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도 있으니까 저는 다른 야당 의원님들이랑 조금은 생각이 다릅니다. 이게 보은 인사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고요. 그래서 저는 보답이라기보다는 박장범 보호자를 통해서 대통령이 실현하고 싶은 것이 있었을 것이다. 저는 그것을 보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이 박장범 보호자를 지명했을 때 자기 대통령 KBS 공약을 실천하고 싶어서 그랬을 거라 저는 보는데 대통령의 KBS 관련 공약이 뭡니까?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공영성을 강화하고 예. 아마 수신료라든지 공영방송 운영과 관련해 갖고 예. 위원회를 만들어서 공영방송의 기능을 강화하겠다 그런 내용이 있었던 걸로 뭐 혹시 지역방송. 대선 때 유명했던 그 59조 쇼츠라는 걸 보신 적 있나요 KBS 때한 거? 제가 모르는 사람. 예, 그게 KBS 관련 공약이었는데요. 먼저 뭐 지금 자료 보여주시는 것지만은. 먼저 그 사극 대하 드라마 편성 같은 것들, 그러니까 공영성을 위해서 다른 방송사는 하지 못하는 것들해라가첫 번째 주문이었고 네. 그 안에 보면은 국제 뉴스 같은 것들 사실상 편성을 좀 해야 된다. 다른 곳에서는 비용이나 이런 구조 때문에 하지 못하는 것들을 해야 된다. 이런 게 지적이 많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영상 아카이브 등을 통해 가지고. 사실 사회 의 보탬이 되게 하라. 이런 그러니까 고경성 강화를 기준으로 해 가지고 공약들을 냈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네, 네. 예. 근데 사실 이게 후보자가 아까 얘기한 것 중에 보면 재정적 안정성 요 서면 답변을 보면 재정성 안정성과 글로벌 재작 역량 강화를 진행하겠다 했는데 재정적 안정성과 글로벌 제작 역량 강화가 이게 병행 가능한 겁니까 아니면 선후 관계가 있는 겁니까 이게 왜냐하면 둘이 동시에 하겠다는 거는 재정 안정성을 위해서 비용을 줄이고 역량 강화하겠다 그러면은 사실 언뜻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게 양발로 동시에 발차기겠다 뭐 이런 건가요? 아니 충돌 소지가 있는데요. 예. 저희가 이제 1TV가 11개, 2TV가 31개의 프로그램이 있는데 예, 예. 지금까지는 다렇게 배분하는 형식으로 제작비를 음. 나눠줬다면 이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말씀하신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는 거는 예산을 좀 집중하고 예, 다른 부분은 좀 효율화하게. 제가 이번에 사실 이 부분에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건요. 제가 과방위하면서 계속 KBS 관계자를 나오면은 국제뉴스 편성이나 아니면 이런 부분은 KBS가 앞장서야 된다. 다른 방송사들은 비용 구조 때문에 안 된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KBS 해외 지국이 오히려 여덟 개에서 일곱 개로 줄었죠. 네, 줄었습니다. 그리고 상주 특파원 수는 열일곱 명에서 열한 명으로 줄었죠. 여섯 명이나 크게 줄였는데 이게 맞습니까 그러면? 뭐 저희가 이제 비용 절감 때문에 아, 그럼 비용 절감이 방향인 거지 네. 그러면 이건 뭐 국제 제작 용량 강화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 대신 뭐 특파원이 많은 뉴스를 생산하긴 하지만 네. 그 외에 다른 소스로 글로벌24라든지 세계내지금 같은 경우는 다양한 아, 그러니까 특파원을 중에서. 하셨으니까 아실 텐데 런던지국에 계셨으니까 아실 텐데 우리가 영국에 대한 어떤 뉴스를 파악하려고 러면 현지의 특파원이 인맥도 만들고 관계자 취재를 해야지 알수 있는 거지 어떤 방법이 있나요? 혹시 그럼 다른 방법이? 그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의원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답변이 이현에서 굉장히 모순된 것처럼 보이는 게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두 발을 동시에 들어 발차기 하기 때문에 무조건 자빠지거든요. 네. 지금 답변이 거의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 이거 더 명쾌한 답변을 제가 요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 사실 재정 안정성을 강화하겠다. 이거에서 이제 사람 자르겠다 같은 얘기. 아까 김장겸 의원님도 질문하셨나요? 그 비용 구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인건비 과다하다는 구조를 알겠는데 그럼 사람 자르겠다는 겁니까? 아니 근데 저희가 구조 조정을 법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여러 가지 규제가 많기 때문에 쉽게 할수 없습니다. 그럼 또 사람 안 자르겠다는 거예요? 그 인건비를 줄이겠다라기보다도 이제 좀 효율화해서. 그럼 임금을 깎겠다는 겁니까? 임금을삭감하는 거 역시 이 노조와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죠. 그러니까 상황입니다. 제가 이게 사실 죄송하지만 전임 사장님께 똑같이 물었던 게 뭐냐면은 KBS 관계자가 여기 국회 나오면 계속 하는 얘기가. 비용을 줄이고 컨텐츠 제작 역량을 강화하겠다예요 근데 그때도 네. 제가 계속 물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그런데 답이 안 나오니까 KBS가 개선이 안 되는 겁니다 사실 투자를 할 거면요 오히려 이 자리에서 나 박장범의 KBS는 지금까지와 다를 것이고 컨텐츠 면에서 이런 경쟁력을 확보할 거기 때문에 오히려 돈을 더 쓰겠다 일시적인 적자가 늘어날 수 있겠지만은 나중에 그 투자에 대해서 리턴이 있을 거다 이런 걸 설파하셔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 지금 박민 사장과 다른 게 뭡니까? 똑같은 겁니까? 어 일단 저희가 법을 지키면서 비용 절감에 최대한 나서고요. 그 사람 자르겠다. 그 구조조정하는 것은 법에 따라 진행해야 되는데 사람 안 자르겠다 그러면 특별 명태를 계속해서 진행하겠지만 예, 예. 강제로 구조조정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어쨌든 인원을 줄이겠다는 의지는 있으신 건가요? 네.